네, 반갑습니다. 대박날티비입니다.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구백육십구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제가 excel tool로 그 추출한 번호들로 구매한 것들의 기록입니다. 어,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가 나왔던 번호입니다. 이것을 매주 업데이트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분량이 너무 늘어나서 당첨되면 당첨된 것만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나왔었다 하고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이것은 이제 당첨 이력, 제가 번호 추출해서 구매한 것들 중에 당첨됐던 것만 모아놨습니다. 음, 구백육십일 회에 오 등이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구백사십칠 회에 오 등 두 개, 구백사십일 회에 오 등, 구백삼십구 회에 오 등, 구백삼십오 회에 오 등, 구백이십칠 회에 오 등, 구백이십일 회에 오 등, 구백이십 회에 오 등, 구백십이 회에 오 등, 구백이 회에 오 등, 팔백구십구 회에 오 등, 팔백칠십삼 회에 오 등, 팔백칠십일 회에 오 등, 팔백육십오 회에 오 등, 팔백오십사 회에 오 등, 팔백오십이 회에 오 등 두 개, 팔백사십사 회에 오 등 두 개, 팔백사십삼 회에 오 등 두 개, 팔백삼십팔 회에 사 등, 팔백삼십칠 회에 사 등, 팔백삼십오 회에 오 등, 칠백팔십팔 회에 오 등, 칠백팔십 회에 오 등, 칠백칠십팔 회에 오 등, 칠백칠십오 회에 오 등, 칠백육십이 회에 오 등이 당첨됐습니다. 칠백사십일 회에 엑셀 툴을 완성해서 번호 추출을 시작했습니다. 엑셀 툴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일 낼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대박날티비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제가 이번 주 엑셀 툴로 추출한 번호들을 기록하는 곳입니다. 그럼 팔 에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엑셀 툴입니다. 앞에 이제 업데이트 작업이 있는데, 업데이트 작업을 해주면 여기에 이렇게 각 번호가 갖는 일 분할에서 오 분할까지의 데이터 값이 이렇게 자동으로 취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을 남겨줍니다. 그리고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 공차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 자체가 하나의 데이터가 됩니다. 한 주에 이런 데이터가 하나씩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적이 되어 있어요. 그럼 이 과거의 값들하고 비교를 해서 발생 확률 있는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네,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삼십 번, 삼십육 번, 삼십이 번, 이 번, 십육 번, 이십육 번입니다. 어, 파일은 총 A, B, C 세 개가 있습니다. 어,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수식 설정하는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오십 회차의 틈이 있어요. 기간의 틈이 있는 겁니다. 그것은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이게 이제 파일 B고요. 파일 형식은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데이터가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사십이 번, 삼십 번, 사십사 번, 삼십일 번, 십칠 번, 사 번입니다. 예, 다음은 마지막 파일 C. 예, 파일 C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데이터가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이번 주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이십 번, 삼십육 번, 이십사 번, 삼십팔 번, 구 번, 삼십 번입니다. 네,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